네, 다음으로는 효정 보고의 시간입니다. 어, 저희가 일지구에서도 어, 케이티지와이 이공이공이라는 이름으로 일지구의 사십 일 프로젝트가 있었는데요. 뭔가 아쉽게도 함께하지 못한, 어, 식구님들에게, 어, 은혜롭고 유익한 내용을 공유하고자 이원경 식구님께서 이제 자리해 주실 건데 단상으로 모실 때 큰 박수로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진교회 식구 청년 이원경이라고 합니다. 음, 어, 아, 제가 이런 곳에 나오면 머리가 너무 하얘져가지고 좀 마음을 가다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우선 저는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처럼 뭐 한 달에 한 번씩 예배를 나오고, 이 청년 예배 말하는 건데 청년 예배를 나오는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특별히 여러 가지 많은 활동을 하는 그런 열심히 하는 청년도 네, 아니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워주셨으니까 제가 정말 하늘 부모님께 보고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앞에서 정말 평범한 청년이 여기 앞에서 어, 좋은 얘기를 한다라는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우선 제가 참석하게 된 계기를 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참석하게 된 계기는 음, 먼저 작년에 퇴사를 하면서 되게 인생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리고 참 어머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라는 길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될까에 대해서 좀 정말 괴로운 고민을 많이 하고 심각하게 힘들어 했었고, 그러던 찰나에 이제 이 공고를 보게 돼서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 전에 <clears throat> 이거를 먼저 제안해 주신 분들이 여러 헌수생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고, 그것만 해서 저는 보고 그냥 넘겼어요. 근데 엄마가 그걸 또 어떻게 간직하고 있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머니께서 아, 너 이렇게 음, 가만히 있지 말고 좀 수련을 가봐라 라고 하셨고, 근데 하필이면 제가 다시 재취직을 해가지고 다시 들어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었고, 어, 내가 굳이 이 수련을 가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특히 가고 싶지 않았던 이유가 그 과정 중에 만물복귀 교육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아, 진짜 이거는 내가 갈 길이 아니다. 내가 갈 필요 없겠구나 <laughs> 라는 그런 좀 핑계 아닌 핑계를 대면서 난 어차피 회사 있으니까 갈 필요 없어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늘이 자꾸 이끌어 주셔서 음, 아, 회사를 들어갔는데 이곳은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라고 오히려 회사에서 느꼈던 거예요. 다녀보는 그 와중에. 그래서 정말 어, 아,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러던 와중에 또 십이월 말에 저희 연합예배 한 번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좀 마음이 바뀌었는데, 그것이 아, 제가 말씀 카드를 딱 그날 뽑았는데 이 말씀 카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여기서. <laughs> 아, 나 또 하늘이 또 나를 이런 곳으로 또 몰아세우시나 근데 저 문구를 자세히 보면 어, 나를 찾고 어, 극복하기 위해서는 수난의 길을 가지고 수난의 길을 극복해야 된다라는 거는 한마디로 나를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하늘 부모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 수련을 보내시려는 거구나라고 깨달았고, 그리고 저는 사실 어, 좀 인생에 시련이 많아가지고 시련의 하나님도 많이 만났었고 괴로움의 하나님, 고통의 하나님도 많이 느꼈었는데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는 말씀드리면 잘 못 느꼈어요. 하나님이 진짜 나를 사랑하시는 걸까? 하늘 부모님이 정말 실존에 계실까라는 그런 의문이 들었었고, 그거를 좀 답을 찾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제 스스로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 프로그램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음, 저희가 일주일 동안은 들어와서 이제 심화 원리 교육으로 이제 윤경환 목사님을 모시고 이곳 천복궁에서 네, 수련을 마쳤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활동의 꽃이라고 할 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만물복귀를 드디어 제가 그렇게 피하고 싶었던 <laughs> 만물복귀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 그런데 음, 정말 생각보다 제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너무나도 행복했었고, 그리고 <laughs> 너무 정말 사랑, 사랑스러운 그런 조언을 만났고, 정말 한 목표를 향해서 하늘 부모님께 기쁨을 돌려드리고자라는 마음으로 다 함께 나아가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너무 네, 행복한 순간이었는데, 이때 저는 역시 하늘 부모님을 만나게 되었고, 근데 언제 만났냐면 어, 그 만물복귀 마지막 날 있잖아요. 마지막 날에 마지막 연장, 영, 연장전 때 딱 만났어요. 어떤 하늘 부모님을 만났냐. 어, 이렇게 청년, 지나가는 남성 청년한테 똑같이 멘트를 쳤어요. 멘트를 쳤는데, 아, 저는 어디서 왔고라고 하는 순간 갑자기 제 얼굴을 딱 보더니 손을 딱 들고 이렇게 막으면서, 길을 막으면서 죄송한데요, 제가 지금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요 라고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저는 순간 멍해져가지고 그 사람을 딱 보내고 있었는데 그 뒷모습을 바라보는데 진짜 하염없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왜 눈물이 났냐면 갑자기 어, 내가 있는 이 위치가 얼마나 행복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 저 사람 표정을 봤, 봤는데 정말 시체, 시체처럼 보였고 싸늘했었고 그 어떤 생명도 느껴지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얼굴은 기억도 안 나요, 지금 정말. 그런 사람을 만났는데 그 뒷모습에서 저는 저의 행복한 위치를 보게 되었고, 그리고 이렇게 일단은 우선은 사람들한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 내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사랑을 줄 수 있는 입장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이렇게 뭐 또 다시 돌아갈 곳이잖아요. 학사장님들 그리고 공직자분들께 뭐 오늘의 목표 이런, 이랬는지 보고 드리고 같이 뭐 함께 또 다시 결의를 하고, 이런 순간순간이 너무 행복하구나, 나는 진짜 감사한 위치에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때 정말 진심으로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고 나서 <clears throat> 이 만물복귀가 끝난 후에 어, 이렇게 와이에스피 통일교육도 받았, 받았었고, 어, 참부모님께서 한국 역, 역사에 어떤 섭리적 영향을 끼쳤는지 그런 것도 공부하게 되었었고, 저희가 모든 이제 스텝 수련도 마치고 그리고 one day 수련도 마친 후에 원리 수련도 마친 후에 이렇게 정리 수련을 가게 되었습니다. 어, 지리산도 갔었고, 네. <laughs> 아 맞아 맞아. 아, 지리산 너무 큰 산 죄송합니다. <laughs> 설악산도 갔었고, 네, 여기에서 아, 네, 학군장님께서 인생샷을 많이 건졌는데 <laughs> 아, 정말 멋졌어요 그때. 그래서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또 마지막 날은 양떼목장도 가고 스키장도 가면서 모든 수련을 네, 끝마쳤습니다. 그, 그리고 아, 수련에서 수련을 정리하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점을 하나 공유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결, 결국 하늘은 왜 우리한테 시-, 나한테 시련을 주시고 인간한테 왜 시련을 주시는가를 생각했을 때, 어, 인류 역사도 그랬던 것처럼 선이 항상 희생해서 승리에 나왔었잖아요. 그런 거를 봤을 때, 어, 우리는 결국 참고 참고 또 참으면 하늘 부모님이 더 큰 선물을, 이거, 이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저희한테 큰 시련을 주시고 그걸 통해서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 사랑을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네, 저는 진짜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그것이 결국은 저희를 행복의 길로 이끌어 주시기 위한 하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음, 많이 그동안에 하늘 부모님을 의심, 의심? <laughs> 의문이 들었던 제가 좀 반, 저를 좀 돌아보게 되었고, 그리고 또 이제 종적으로는 그런 하늘 부모님, 사랑의 하늘 부모님 만났는데, 근데 솔직히 종적으로만 느끼면 무형이잖아요. 무형이신 하늘 부모님을 느끼는데 한계가 이-, 있었지만 그것을 돌파해줄 저 정말 그 케이티지와이 사십일에 이십 명 가량의 정말 함께했던 수련생 친구들을 보면서 와, 진짜 하늘 부모님은 실존에 계시는구나를 체휼을 했어요. 한 명 한 명한테 하늘 부모님이 임재해 계시고 이, 이 한 명 한 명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다 각기 다른 모습으로 하늘 부모님을, 하늘 부모님의 형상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서 진짜 사랑이 많은 이 한 명 한 명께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그리고 학사장님, 학군장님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또, 아, 또 느꼈던 거는 어, 음, 이 한 명 한 명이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진짜 인생의 큰 인연을 만나려면은 일 년에 한 명도 만나기 힘들잖아요, 사실. 근데 이십 년 동안 만날 사람들을 저는 일 년에, 그러니까 진짜 사십 일 만에 한, 한 번에 다 만난 거예요. 이십 년을 저는 번 거죠, 진짜. 그래서 그거를 돌아와서 집에서 부모님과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느껴서 눈물을 많이 흘렸고, 그래서 결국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하고 싶은 말은 어차피 저희는 결국은 끝은 행복이니까 어머님 말씀대로 어머님 살아 계실 때 저희가 이공이칠을 향해서 다 함께 행복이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승리할 거라는 확신을 갖고 나아간다면 정말 저희는 승리할 수 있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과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나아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그 소감이나 이런 걸 심정공유를 많이 수련해서 했는데 끝까지 하지 못했던 말이, 네, 학사장님들, 학군장님들 그리고 여러 공직자분들 너무 사랑하고 우리 케이티지와이 사십일 수련생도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